키 작고 다리 굵으면 반바지 입지 말라는 말 많지? 그 말 반은 맞고 반은 틀렸어. 진짜 문제는 다리 시작점이 내려가 있다는 거야. 승마살이 튀어나와 있으면 거기가 다리 시작처럼 보여서 내가 여기부터 다리구나 하고 착각하게 만들거든. 어디서 끊고 어디서 시작하게 보이게 하느냐가 핵심이야. A핏은 승마살 외곽선을 감싸서 실루엣을 감춰줘. 핀턱 주름은 옆으로 볼륨이 생기지만 앞주름은 시선을 아래로 유도해 직선 흐름 구조로 실루엣을 슬림하게 만들어. 상의가 엉덩이 반을 넘어가면 다리가 더 아래에서 시작돼. 마치 아이스크림이 녹아내리듯 시선이 아래로 흐르니까 셔츠는 맨 아래 단추를 풀거나 티셔츠는 한 꼬집만 허리에 살짝 넣어서 허리선을 보여주자. 발목 드러나는 슬리퍼는 깎은 연필처럼 끝선이 가늘게 떨어지는 느낌을 주고, 스포츠 양말에 볼드한 신발은 뚝 막혀서 더 짧고 통통해 보여. 소재는 나일론처럼 흐물거리는 얇은 원단은 움직임에 따라 실루엣이 드러나고 고양이 주름이 생겨. 힘있는 데님이나 면 원단은 형태를 잡아줘서 부피감을 차단할 수 있어. 결국 승마살 밑에서 끊고 시선 위로 당기면 누구나 반바지 입을 수 있어.